네, 임영웅 씨, 장민호 씨, 진해성 씨, 양지원 씨, 김희재 씨 모두 모두 새해 계획이 연말 성공으로 바뀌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올 것이 왔죠.
맞죠? 이 불그스레한 이 핏빛 좀 보십시오. 얼마나 어, 탐스럽습니까? 이 아이를, 이 아이를 제가 보니까 저 호기를 줘요. 안 지겠습니까? 지죠. 배고파요. 빨리 먹고 싶어요.
얄미워!
빨리 빨리 발표하시죠. 빨리 빨리 발표하시죠.
어, 과연 오늘 누가 집에 가서 저 삼겹살 케이크에 불을 붙일 수 있을지! 섭이 대 연희의 최종 점수는 몇 대 몇? 아, 네, 십삼 대 이로 섭이 씨가 이겼습니다.
No, 네. 아우. 음.
어머, 어머, 어머.
고기, 고기, 고기.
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, 너무 차이가 많이 났어요.
어.
지금 십삼 대 이가 웬 말이야.
아, 너무 고마워서 투 고기라 쓸 것 같아, 다이어리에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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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얄미워, 얄미워.
<laughs>
막판에 오 점 내가 왜 걸었을까? 왜 걸었을까?
네, 이 케이크를 풀어 헤쳐서 맛있게 먹는 모습 조만간 인스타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잠깐만요.
자, 네.
명섭 씨.
어.
모자라지 않아요? 냉장고? 아, 이거 오늘 그냥 저 주세요.
어.
불쌍하잖아요, 저. 불쌍하잖아요, 저.
아, 트로피 가져가셨잖아요.
아유, 그거 못 먹는다니까.
저희 엄마가 트로피 못 탔다고 자꾸 뭐라 그래요.
아니, 자리도 없는데 왜 자꾸 가져가려고 그래.
용돈보다 더 좋은 게 트로피래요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가져가, 가져가. 아유, 정말.
<laughs> 자, 어쨌든 자, 더트롯쇼 별책부록 오늘도 재미진 차트와 함께 참 즐거우셨죠? 자, 다음 주에도 별책부록은 계속 됩니다. 자, 어떤 주제로 어떤 무대를 만나볼지는 다음 주에도 저희 더트롯쇼 별책부록 활짝 펼쳐주시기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 후. 어우, 이거 무겁겠다.
I love you. 고기 고기
이거 가져가지 마, 고기. 나도, 나도.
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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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고기 벼락 내려라.
어, 야. 음, 네.
<laughs> 맛있어요?
어, 냄새. 음, 좋아요, 좋아.
냄새 좋아요?
네.
아, 정말 약오르네. <laughs>
나도야.